자, 어, 일 번부터 한번 잠깐 쭉 살펴보면서 한번 해봅시다. 로그의 정의는 뭐 아까도 얘기했듯이 어, 밑에 조건과 진수의 조건, 그리고 지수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하나의 숫자의 개념이라는 거. 로그가 있다고 해서 이걸 문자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로그는 하나의 숫자입니다. 우리가 흔히 표현하는 루트나 거듭제곱하고 똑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뭐 만족시키는 뭐 이런 표현도 나왔는데 연산해 보시면 뭐 크게 어려운 부분들은 아닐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그냥 순차적으로 연산하시면 돼요. 자, 차근차근 넘기면 됩니다. 삼이 넘어가요. 그럼 얘가 먼저 넘어가서 삼의 영제곱이 됐죠? 그럼 얼마죠?
일,
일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가 넘어가요. 그러면 이의 일 제곱이 됐죠? 그럼 얼마? 이가 됐네요.
이,
자, 얘 누가 넘어가요? 삼이 넘어가요. 그러면 a는 뭐다?
구.
삼의 이 제곱. 이런 느낌. 차근차근 넘어가시면 돼요. 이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순차적으로. 자, 요거는 그냥 앞에서 봤던 그냥 똑같은 연산이에요. 음, 해보시면 되겠고요. 자, 밑과 진수 조건은 굉장히 중요하고 시험에 굉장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어, 이렇게 단순하게 나오는 경우는 흔치 않고요. 선생님이 뭐 배려한다면 나올 수 있는데 풍무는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이 년 연속으로 이게 나왔는데 진수 조건이 나왔거든요. 근데 오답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일 등급 넘어.
아니, 함정이 숨어 있었거든. 어, 그거는 이제 나중에 기출 풀 때 보시면 지금 제 말해봤자 와닿지도 않고 기출 풀 때 보시면 어, 답이 그러니까 그게 이 등급, 삼 등급권 애들이 굉장히 많이 틀렸어.
약간 일 그거 아니야?
일 등급 애들은 안 틀리는데 이, 삼 등급권 아이들을 굉장히 유혹할 수 있는, 놓치기 쉬운 그런 식으로 조금 사기를 쳤고요. 사오는 아직까지 장난을 안 쳤어요.
음.
음, 그냥 정석적으로 이렇게 가시면 돼요.
얼마나 정직해.
어, <laughs> 그래요.
역시 우리보다.
이 학년은 사오가 더 쉬워요. 시험이 애초에.
아, 나이스.
어, 최근 이 년 동안은 사오가 그러니까 김포, 풍무, 사오순이야. 최근 이 년 동안은 이 학년, 이 학년 시험에서.
좋은 건가?
좋, 좋지, 좋지.
어, 뭐, 뭐 나쁠 거 없지, 그치?
좋은 거 아니에요?
어. 근데 또 너무 쉬워도 안 좋아. 근데 저, 너무 쉽진 않아요. 어.
다행이다.
근데 이제 풍무가 워낙에 좀 어려워지는 바람에 그런 경향이 있고요. 자, 어, 하나 정도 풀어볼까요? 음, 어, 절대값이 있네요. 절대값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먼저 정의된다. 로그가 정의된다라는 건 진수 조건과 밑에 조건을 모두 보겠다는 거고요. 진수 조건부터 가봅시다. 진수 조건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십이라는 값이 영보다 어때야 된다? 커야 된다. 왜? 양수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마음에 안 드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바꿔볼게요.
사랑 마삼의 사이까?
그러면 얼마하고 얼마?
사랑 마삼.
마삼부터 사?
사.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요? 확실해요?
확실합니다.
네. <laughs> 자, 그래서 여기에 x가 지금 범위가 들어가 있는 게 첫 번째 조건이었고요. 자, 저거 가봅시다. 자, 밑에 조건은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이 뭐가 아닌 영이 아닌 양수. 그러니까 얘는 영보다 크다는 건 기본인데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이 뭐가 아닌? 일이 아닌. 그렇죠. 일이 아닌 양수니까 일은 안 돼요. 자, 그러면 얘가 일이 되도록 하는 값이 뭐가 있죠? x값이?
이나
어, x는 이도 안 되고 x는 영도 안 된다.
영, 영.
이거 두 개 일단 깔고 가는 거예요. 자, 요거 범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녀석의 범위는 얼마?
일보다 일보다 작아요.
일보다 크고 일보다 크고 마일보다 작다.
응? 일보다 크고 마일보다 작다? 일보다 크고 마일보다 작다?
아, 아닌가? 잠깐만. 일보다 잠깐만.
크고 일보다 크고
좀 빡세네.
일보다 그냥
일보다 크고 말보다 작다.
맞는 것 같아요.
맞네.
확실해요?
잠깐만요. 계산 좀 해볼게요.
어?
어? 아닌데?
일보다 크고 말보다 작을 수가 있어?
어? 어? 잠깐만.
어머.
야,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녀석인데
일보다 크다 아니야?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일이 일이
일보다 크고
나 맞는 거 아니야?
그렇네.
아니다.
그렇네.
그래 맞잖아. 일보다 크고 일, 일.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네.
어, 맞아요.
맞은 거예요?
일보다 크고 마일보다 작은 게 아니지.
까비.
어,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거야. 얘네들이 문제인 거야. 그치?
야, 이 문제야.
아,
어, 자, 일보다 크고 마일보다 작다가 왜 나와 여기서?
그렇네.
그죠? 그죠? 얘는 그냥 이 그래프잖아. 일만 아니면 되잖아. 그죠? 뭐 굳이 하자면 일보다 작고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지만 어쨌든 간에 x는 일이 아니다예요. 그쵸? 자, 지금 요 녀석과 요 녀석과 요 녀석의 범위가 세팅이 됐네요. 그러면 뭐 굳이 안 해도 되지만, 자, 마이너스 삼부터 사까지라는 이 범위 안에서 누가 제거되고?
이 없어지고 일도 없어지고
어, 영 없어지고 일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도 없어졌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남아있는 정수의 개수는 누구누구 누구?
마이
여섯 개 중에 세 개 빠졌으니까 세 개네.
마이.
삼.
음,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학교 시험에 적당한 문제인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냥 이 위에 것처럼 이런 문제 안 줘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냥 단순하게 이 차에다가 일 차 뭐 이런 거 주겠어. 최소한 절대값 정도는 들어가 있어줘야. 그쵸? 아니면 최소한 여기에 미지수 하나는 깔려 있어줘야 어, 적당한 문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틀리지.
그럼 미지수가 깔려 있으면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지죠? 이거에 따라서 범위가 세팅이 돼요. 자, 그런 것들을. 아니면 x제곱 앞에 미지수가 붙어 있거나. 어, 이런 정도는, 그러니까 이 차 부등식의 결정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뭐 요것도 돼 있는데 어, 요게 오히려 좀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 녀석이 정의되도록 하는 모든 정수의 값의 합을 구하라. 일단 한번 볼까요? 자, a 마이너스 일은 일단 영보다 커야 돼.
네.
또한 a 마이너스 일은 뭐가 되면 일이 되면 안 된다.
일이 되면 안
일단 써놓고 보는 거예요. 머릿속에 계산하지 마. 자, 그 다음 요 녀석은 뭐예요? 영보다 어때야 돼요?
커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이거 어떻게 가죠?
판별식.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버린다.
어?
네.
아닌가?
왜요?
모든 실수니까.
모든 실수.
까비.
그렇죠. 모든 실수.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어때야 돼요?
작아요.
작거나 같다예요? 작다예요?
작아요.
작아요.
혹시 작거나 같다라고 생각하신 분? 어, 쫓아버릴 거야. 나가! 해야 돼. 그치?
나갈래?
어, 자격이 없어.
<laughs> 쓸 생각이지.
자, 판별식은 영보다 작아야 돼요. 아시죠? 크다에선 작다, 크거나 같다에선 작거나 같다. 등호 함께 갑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하시면 A 값의 범위가 세팅이 되겠죠. 여기서 세팅된 A 값의 범위와 여기에 들어있는 A 값의 범위와 A에 들어갈 수 없는 녀석까지 세팅해 주시면 정수들이 나오게 되겠죠. 이런 느낌으로 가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더 까다로울 수 있어요. 그렇죠? 절대값 들어간 게. 요거는 그냥 정석대로 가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모든 실수 나왔을 때 근데 가끔씩 임의의 나오죠? 이거 똑같은 의미인지 아시죠? 아셔야 돼요. 그렇죠? 네, 저번 시간에 이걸 설명했나? 그치? 뒤에 가서.
진짜요?
자, 어, 임의가.
경기에서 딴 거니.
어, 그래요. 자, 어쨌든 가봅시다. 자, 그 다음 로그의 기본 성질. 기본적인 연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냥 연산 열심히 파이팅 해주시면 됩니다. 뭐 특별한 건 없고요. 하나 정도 볼까요? 넓이가 구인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하자. 어? 넓이가 구래요. 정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하죠?
이 사분의 A
사분의 루트 삼 에이의 제곱.
루트 삼
A 제곱.
A
x의
제곱.
제곱.
제곱이야? 세제곱이야?
제곱.
제곱이죠.
제곱이죠. 세제곱이라는 사람들이 금방 귀에 들려서.
겉넓이가 신원이.
하하하.
나였어?
어?
아유.
사분의 루트 삼 a의 세제곱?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사분의 루트 삼 아니
구는 아닌데.
그러면 삼분의 사 파이
어, 방구 아니야? 파이 알 세제곱 아니에요?
알 세제곱.
r의 세제곱. 그렇죠? 아, 이거 뭐죠?
넓이.
구의
구의
높이. 아, 높이.
부피.
아, 부피. 아, 그쵸.
부피.
그만 보세요.
<laughs> 넓이에서, 넓이에는 세제곱이
같이 손잡고 나가자.
<laughs> 수현이랑 같이 손잡고 나갈게요.
없어요. 아, 넓이에는, 넓이에는 제곱이죠. 그래서 사분의 루트 삼 x의 제곱이 구야.
어, 가자 가자 가자.
자, 사분의 루트 삼의 x의 제곱이 구다라는 조건을 지금 준 거예요. 자, 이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가지고 저거 이제 풀어가라는 거잖아요. 로그 이 로그 이의 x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얘가 로그 이의 x의 제곱으로 쓰는 거 가능하죠?
네.
가능하죠?
네.
자, x의 조건은 뭐였죠? 원래 x의 조건은 뭐였죠?
영보다 크다.
x는 영보다 크다죠? 원래 x의 조건은? 자, 요 x의 조건은 뭐죠? 요 녀석의 조건은 뭐죠?
영이 아니다.
상관없죠. 그냥 실수.
x는 영이 아니다죠.
네.
근데, 근데 여러분들이 가끔씩 틀리는 게 뭐냐면, 봐봐. 얘랑 이 둘의 진수 조건은 같다 다르다?
아, 다르다요.
제가 봤을 때 달라요.
다르다요. 다를 거죠.
위에 거는 지금 x가 영보다 크다였고
네.
네.
아래 거는 x제곱이 영보다 크다였잖아.
네.
네.
그러면 얘는 x는 영보다 크다가 조건이고 얘는 x는 영이 아니다가 조건이죠.
네.
네.
그러면 아이들이 이런 생각을 해. 어, 선생님 그러면 어차피 이거나 이거나 똑같으니까 조건을 누굴 걸 따라가야 되나요? 자, 항상 모든 문제는 처음에 쓰여있는 거 있죠.
네.
이게 기준이에요.
음.
그러면 조건이 같은 거예요?
다르다는 거죠.
네, 달라요.
얘는 다른 거야, 아예.
네.
그러니까 처음 문제가 이렇게 시작되면 얘는 x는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을 따라가는 거고, 처음 스타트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x는 영보다 크다는 조건을 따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변형한 걸 가지고 갑자기 조건을 따질 수는 없다는 거야. 문제 자체 처음에 세팅된 거 있죠. 애초에 처음에 세팅된 거. 그 처음 세팅된 상태에서 문제를 가야 돼요. 왜냐면 봐봐. 이렇게 했는데 어차피 x는 한 변의 길이잖아.
한 변의 길이니까.
이게 나올 리가 없죠.
당연히 양수니까.
그러니까 애초에 문제를 이렇게 줄 수가 없는 거야.
그쵸.
애초에. 이게 만약에 시험에 이렇게 나왔는데 갑자기 문제가 이렇게 들어와 있잖아요. 여기가 그냥 애초에 처음부터 이렇게 대고로 들어와 있잖아요. 그럼 문제 오는 거야. 왜? 이 녀석의 조건은 x는 영이 아니단데 여기서는 x는 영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래서 번거롭지만 얘가 처음에 이렇게 준 거야.
음.
어, 그래야 조건도 맞고 문제도 성립하는 거니까. 이제 이런 것들은 별거 아닌데 이런 디테일함 좀 필요하세요. 자, 그래서 어차피 문제, 문제 풀 때는 상관이 없잖아.
영재할 수 있으니까.
그쵸? 문제 풀 때야 뭐 이렇게 해서 그냥 x 조건은 영보다 크다라고 놓고 가는 거니까. 자, 이렇게 갔고요. A 로그 B 로그 이의 삼인데, 자, 요 x의 제곱 여기서 땡겨 오시면 되겠죠.
네.
자, 요거 x의 제곱은 루트 삼분의 삼십육. 그럼 얘는 얼마?
십일
십이 루트 삼.
어, 계산 겁나 잘해. 자, 오, 그럼 여기가 십이 루트 삼이거든요.
열. 네.
십이 루트 삼. 이제 여러분한테 이제 요거 연산을 시키겠다는 거야. 그러면 십이 루트 삼 어떻게 이쁘게 잘 쪼개면 좋을까? 이 곱하기 이의 얼마랑 얘가 얼마 곱하기 얼마예요?
이. 이의 제곱.
이의 제곱 곱하기 삼 루트 삼이잖아요.
삼 루트 사.
그럼 여기에 이의 제곱은 따로 놓고 그 다음에 삼 루트 삼 따로 놓으시면 되겠죠.
네.
그럼 얘는 얼마야? 슝슝 해서 이. 자, 얘는 삼의 몇 제곱이야?
이분의 삼.
이분의 오.
삼.
오 하지 말고 너도 당연히 끄덕끄덕 해야지.
이분의 삼이요.
맞지? 그, 그게 맞지.
나도 알아. 그렇지.
그게 맞지.
응, 그렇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어야지. 근데 안타깝게 얘는 이고 삼이야.
네.
네.
그렇죠. 정리가 안 되겠죠? 그래서 얘는 그냥 이분의 삼만 앞으로 꺼내놓고 로그 이의 삼이 이렇게 진행이 된 거죠. 그래서 이런 형태가 만들어졌다. 이런 느낌인 거예요.
음.
음.
되셨나요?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풀어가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 되면 로그 이도 로그 삼도 다 구할 수가 있어서 밑변환 공식을 통해서 디테일한 값을 구할 수 있죠. 시험 문제는 그렇게 나오죠.
그렇대요.
아, 집에 간다고?
아,
오.
자, 왜냐면 나중에 되면 로그 이의 값도 로그 삼의 값도 구할 수가 있어요.
영 점 삼공일,
어.
영 점 삼공일공, 영 점 사칠칠일.
영 점 사칠칠일.
똘똘한 녀석들. 자, 그러면 얘가 지금 분수 형태가 나오겠죠.
네.
그리고 거기다가 이분의 삼이 곱해진 상태가 되겠죠. 그러면 이건 연산하면 나오죠.
아,
김포고가, 김포고 스타일이 이렇게 해서 이 값을 소수 몇째 자리까지 구하시오가 단답형
표를
아, 그건 좀 와.
문제예요. 그게 단답형 문제.
반올림하고 막. 아이고.
아,
소수 몇째 자리까지 구하시오.
아, 구야.
어, 그게 이제 김포고 스타일.
너무하긴 하다.
소수 넷째 자리랑 곱하고 삼을 곱하고 소수 넷째 자리에다 이를 곱하고 소수 넷째 자리와 소수 넷째 자리에 나눗셈을 하고 어, 거기서 소수 몇째 자리에서 반올림 때려서 딱 계산하는 거.
아,
아우야. 얼.
좀 그렇지? 그런 느낌이에요.
어지러워.
자, 로그의 밑변환 공식인데, 자, 요, 요 유형하고 끝날 거예요, 오늘.
어, 아, 너무 행복해요.
숙제 별로 없죠? 행복해요.
그러면은
자, 어?
선생님 C단계는 푸는 거예요? C단계.
아니요?
어, 알겠습니다.
지금은 안 풀 거예요. 한 바퀴 돌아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갈 거예요.
지금은
자, 로그의 밑변환 공식, 어? 여기 어디서 봤다. 샤샤샤샤샤 없어지는 녀석.
네.
와,
아시죠?
네.
요거 오의 제곱이니까 앞으로 이 땡겨 오시고, 여긴 놔두고 칠, 팔, 이의 세제곱이니까 앞으로 삼 땡겨 오시고 칠, 칠, 이, 이, 오, 오 이런 느낌으로.
삼 번 삼 번.
그렇죠?
이하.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요거 연산 문제니까 한번 해보시면 되겠고요. 요런 게 수능이래. 이 점짜리, 이 점짜리.
돌리면 돼요.
원래 여러분 수능 보, 여러분 수능 보시면 맨 처음에 일 번 문제 있잖아요.
이 점 맞췄다.
일 번이 무조건 지수 아니면 로그의 기본 연산이 나와요.
지수.
무조건. 그래서 너희 지금 당장 수능 보잖아? 무조건 완벽하게 일 번을 풀 수 있어.
아, 진짜.
아싸, 이 점, 이 점 맞췄다.
어, 일 번은 완벽하게 풀 수 있어. 와, 당당하게 풀 수 있어.
나이스.
<laughs> 그 뒤로는 알아서 하시고요. 자, 자, 이렇게 가보시면 돼요. 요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이 보여요? 자, 육이 보이시죠?
네.
네.
로그 육의 삼, 로그 육의 팔, 로그 육의 구로 역으로 바꾸는 거죠.
역수, 역수, 역수.
자, 이런 느낌. 어, 연산 문제들이라, 어, 요거 아까 제가 살짝 언급했던 녀석과 비슷한 건데 요거 살짝 정리해 보시면 어떻게 됩니다.
오.
봐봐. 위치 다 같잖아요. 위치 다 같으면 진수끼리의 뭐가 돼요? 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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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이 되죠. 합인, 합은 곱으로 바꿀 수 있잖아. 근데 얘랑 얘랑, 얘랑 얘랑, 얘랑 얘랑 곱하면 삼하고 삼하고 사하고 사하고 오하고 떼레레 떼레레 계속 없어지겠죠?
다 사라져요.
아.
삼십이의 오승.
약간 부분 분수가 없어지는 패턴과 유사한 문제인 거예요. 그렇죠? 이제 요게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녀석이고요. 자, 근데 그게 더 돼요. 겁나 쉽죠? 뭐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
와,
양,
숙제는 백십칠 번까지 풀어오시면 됩니다.
하나,
괜찮죠? 자, 토요일은 어, 우리가 이제 수업이 오늘 목요일 맞죠?
네.
네.
어, 우리가 제가 나눠드렸던 시간표 있잖아요. 그 시간표가 언제부터 적용이 되냐면 여러분 방학하는 시점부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일월 달부터예요.
아,
일월 이일부터.
이일부터가 그 시간표, 제가 시간표 다 올려드렸죠.
네.
그 시간표대로 정해지는 게, 아, 종이를 못 뽑았어. 토요일에 뽑아드릴게요. 그러니까 그 시간표대로 시작하는 게 일월 이일이고, 제가 다음 시간에 종이를 나눠드릴 건데 그 종이에 특강 일자가 찍혀 있어요. 이제 그 날짜는 특강대로 가고, 그 외 날짜는 이제 여러분이 중간에 한번 개학을 하는 주간이 있어서 그때는 정상화 되긴 하는데 요 이일부터 시작합니다.
어, 사후는 안 걸었는데.
그러니까 다음 주 화요일까지는 지금 시간대예요. 아시겠죠? 다음 주 화요일까지는.
예.
자, 이렇게 보시면, 자, 고생하셨고요. 자, 평가 어, 이따가 어, 저쪽 교실에다 놓고 가시면 돼요.
다 풀었는데?
저쪽 교실에다 놓고 가시고, 다 푸신 분들은 제출하시고, 평가 안 푸신 분들은 풀다가 저쪽 교실에 놓고 가시면 됩니다.
마지막 문제로 공유해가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꺼줘.